언니들, 오빠들 안녕! 찐이에요. 남자들이 이런 언니야를 만났다면 나중에 헤어질 때 진짜 진짜 힘들어할 유형들이야. 혹시 지금 관심 있는 언니야나 사귀고 있는 언니야가 이런 유형이라면 절대 놓치질 않길 바래. 여자가 봐도 진국인 여자. 한번 알아가러 가볼까? Go go! 첫 번째, 배려심 많은 여자. 보통 오빠들은 이런 언니야를 사귀면 아, 귀찮아, 내가 멋져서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자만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언니야가 진짜 엄청나게 헌신적이고 현모양처 같은 스타일인지 오빠들 몰랐지? 나중에 나쁜 여자한테 전형적으로 데이고 나면 아, 이때 이런 여자 진짜 착했는데 후회하면서도 또 다시 이런 언니를 만나면 아씨, 내가 이런 남자니까 이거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얘 나한테 완전 빠졌네. 이 언니야들 진짜 괜찮은 언니야들인데 근데 오빠들이 꼭 이런 여자 만나면 잘 모르더라고. 둘째, 웃음 코드 잘 맞는 여자. 웃음 코드 맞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잘 모르지. 그 빵빵 터지는 순간 있잖아. 이것만 잘 맞아도 권태기 올라올 확률이 확실히 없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어차피 연애라는 게 맨날 만나면서 설렐 수가 없는 거거든. 이제 뭐 연애하다 보면서 이제 알 것도 서로 모를 것도 다 알게 되고 나면 솔직히 재미없잖아. 그러면 이제 뭘로 재미가 있어야 되냐? 서로 개그 코드만 빵빵 맞아도 대화하면서도 재밌어지고 제2의 친구가 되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 솔직히 연애라는 게 설렘이 다 떠나가면 그 웃음 코드가 맞는 게 정말 오랫동안 만나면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 설렘이 식었다 해도 얼마나 만나면 재밌어. 그러면서 또 다시 설렐 수도 있는 거고. 셋째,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는 여자. 여행이면 여행, 게임이면 게임. 취미를 같이 하다 보면 추억도 많이 만들 거고 할 얘기도 훨씬 더 많아질 거고 얼마나 좋아. 넷째, 적극적인 여자. 말해 뭐해. 일이던 공부던 뭐든 적극적으로 할 때 그 눈빛 얼마나 섹시하고 카리스마가 넘쳐 보입니까? 비즈니스 우먼, 오피스 우먼? 비즈니스 우먼이래. 오피스 레이디 같은, 오피스 레이디 약간 이상한 말 같은데 이건 뭐라 해야 돼? 아무튼 그런 지적인 느낌적인 느낌. 그 적극적일 때 팍 반전 매력. 안 넘어갈래야 안 넘어갈 수가 없겠지. 아, 매력이 넘쳐요. 매력이 넘쳐요. 다섯 번째, 솔직한 여자. 솔직하다 그러면은 일단 신뢰가 높다. 신뢰는 정말 연애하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 그리고 그런 성격이 바람필 확률이 낮고, 그리고 이 사람의 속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아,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털털한 여자, 상쾌한 여자, 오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지. 여섯 번째, 지적인 여자. 배울 점이 많은 그런 사람. 같이 있으면서 나도 발전되고 있는 기분이 드는 그런 여자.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자기 일을 되게 굉장히 열심히 하고 꿈, 계획이 확실한 여자야. 보기만 해도 너무 멋있어. 근데 또 이런 사람 내 여자라니. 일곱 번째, 바라지 않는 여자. 독립적인 언니 아들은 자기애가 강해. 그리고 땡깡을 부리지 않아. 나 이거 사달라니까, 내 기념일 이거 챙겨달라니까, 이런 거를 잘 땡깡을 부리지 않아. 만약에 이런 언니가 오빠랑 만나고 있다 그러면 오빠의 배경적인 부분보다 오빠의 본연의 모습을 좋아할 확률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지. 얼마나 괜찮은 여자. 근데 이런 여자가 흔치 않다. 여기서 이런 유형이 절반이 포함되는 여자였다. 이런 여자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놓치면 후회한다고. 혹시나 이런 언니를 놓쳤던 오빠들은 없어? 혹시 있었어? 그러면 가기 전에 댓글 남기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또 새로운 재밌는 정보를 알려줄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용용!
구독도 좀 해주고 가주세요. 힘들어요. 빠빠이.